너무 행복하다.
이게 치킨 한 조각만 줄 수 있어?
맛있게 드시면서.
네. 네. 이거 뭐라고?
크림치즈. 이미지 대신?
다 먹어.
잘 구웠다.
대박.
잘 구웠다.
아니, 그게 아니라
먹으면서 좀 먹으면서. 아, 꿀고기 좀 주라.
꿀고기?
와!
와!
맛있어, 삼겹살.
아, 예. 소시지.
와. 그러니까. 라면을 왜 밖에서 먹는지 알겠어?
숙주, 와, 닭볶음탕에 숙주가 들어가나 원래?
숙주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근데 이게 숙주 향이 많이 나다가도 그 양념이랑 잘 배어 있으니까 원래 숙주 못 드시는 분들도 꺼리낌 없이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아.
와. 역시 치킨 손이죠. 아, 역시 우리 형이 먹을 줄 안다니까 진짜.
밖에서 먹는 거니까.
에이티니가 함께한 첫 팬미팅 날짜는?
나 팬미팅 날짜야.
아, 콘서트 팬미팅 날짜요?
할까요, 여러분?
다 썼나요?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나 찍었어. 나 찍었어.
와!
나 진짜 찍었는데.
너무 늦었다. 와, 케첩 예술로 뿌렸다. 진짜로. 그죠?
TMI. 어제 염색했어요. 엊그제.
그래서 막 촬영이 어딨죠?
근데 저희 이렇게 먹기만 해도 되는 거예요?
진짜 착하세요.
와, 여러분.
에이티니 분들이.
아이스크림을 봤는데 31가지의 맛이에요. 31가지의 맛.
진짜로?
일단 마카롱 받아가세요.
민기 안 먹어도 돼?
우리 왜 아이스크림 안 줘? 나랑 여상이랑
레인보우 샤베트 있어.
그 짝에 4명이서 먹고요.
아, 그래?
네, 그 짝 4명이서.
근데 여기 민트 초코도 있네.
아니면 우리
진짜 맛있다. 와. 우리 강 사장님은 그 서울에 뭐 사업 하나 한다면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
달라.
냉동실 봐봐.
아, 김치 진짜 맛있다.
어제 맛있더라고.
맛있는데 근데?
나쁘지 않더라고. 그리고 토마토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다양하죠.
힘들 것도 한 입은 꼭 한번.
아, 먹어볼게. 아, 여기 먹어볼게.
나 저거는 너무 먹기가 두려운데. 쇠가 발달이 되어가지고요.
팔아요.
먹고 그다음에 너무 시원하지 않다 그러시면 집에 있는 정수기에서
저는 닭고기 먹을 거기 때문에 나는 닭고기 먹을 거야. 맛있는 거 홍중상 많이 드세요.
내일. 가 있으면 이제 ASMR 같은 걸 소리를 내죠. 근데 먹방인데 먹은 소리를 내야죠. 와.
그냥 단 게 아니야. 이거는
잘 먹겠습니다.
분들이 진짜 많았잖아.
와. 야, 라면 누가 끓였어?
매워. 진짜 맛있다.
First time.
Your first time?
Yeah.
How you like it?
Yeah. It's very good. New York pizza, delicious.
What is everyone's special talent?
Mm.
Oh.
He broke a watermelon with one finger.
Yeah.
One finger.
Yeah, one finger.
Wheels wave and J wave relax. Same. Summer.
우와.
파채네. This one is for.
깔끔하네. 아니, 나 껍질 올라.
생긴 것도 치소스네.
맛있어?
무슨 맛이에요?
대부분 여러분 바나나칩은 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달지.
짜은 맛이라고 하니까 저 궁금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그냥 아예 라면 땅이야.
와. 둘 중에
이거
한 입만 떠줘.
약간
약간 이거
부드럽고.
일단 홍중이 형 먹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스팸이 따로 나오거든요. 이거 혼자 먹었어요. 같이 먹어요. 우리가 잡네. <laughs>
우리가 하나를 못 먹는 거야.
또 무대하려면 에이티니 앞에서 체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거
사장님 가위 좀 주실래요? 네, 가위요.
너무 맛있다 이거. 이렇게 비비면.
맛있네. 무슨 소스지? 파채 소스. 아니,
디오니 소스.
이건 무슨 고기지?
이게 소금구이인 것 같아.
이게 오리고기.
오리요? 아, 훈제인가?
회야 회.
아, 회, 오리 회.
생오리 생오리.
어디까지 갈 것인가?
안 힘들어요? 조금 힘든데 이게 약간 힘들어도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즐거워요. 힘들다기보단 즐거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즐거워요. 그죠?
햄버거 너무 맛있네. 진짜. 파 뺐는데.
분들 중에 누가 계속 위에서 얘기해줘. 먹방 한번 시작해볼까요?
이미 충분히 열심히 먹고 있었어.
제가 맛있다는 줄 알겠어요. 이게 떡볶이를 먹었을 때 매울 때쯤이면 갈릭 프라이랑 그 바스켓에 있는 튀김 있죠. 네. 그게 좀 잘 잡아줘요. 네. 그냥 감칠맛이 나게 하네.
와, 첫 번째 한 입 먹었을 땐 진짜 안 매운 줄 알았거든요. 목 넘어가는 순간 매워요. 넘어가는 순간.
저는 이따 저희 걸로 맛보겠습니다.
기침 나왔어.
나왔습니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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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우리 먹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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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장님 저희요. 갈릭 감자튀김 하나 더 추가시켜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치즈 안 시키구나.
ASMR을 그 또 이제 그 TMI처럼 ASMR을 모르고 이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ASMR을 그냥 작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이거 몰랐어서 다시 하고 싶네요.
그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맞아요.
계속 읽어주세요 댓글.
네.
아, 나 휴지로 닦는 줄 알았잖아.
사장님! 사장님! 감자튀김 하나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나중에
감사합니다.
계속 시켜. 나중에 저희 먹방 말고
오늘 약간 일상 라이브인 것 같은데.
역시 공원
쓰려나.
날씨가 진짜 좋아요.
먹는 건 좋은데 방송도 가끔씩 해주세요.
아, 오케이.
가끔씩 해야 돼요?
아니요. 아이스크림 나와?
오, 바람이 이제 쪼쪼.
민호 오빠 먹지 않아.
근데 진짜 피크닉 온 느낌이다.
저는 배불러서 안 먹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많이 먹었어요.
네.
뭐 먹었어요?
저 밥 먹었어요. 김밥.
하잖아요.
네.
네? 거짓말치기로 유명하잖아요.
네.
거짓말
지금도 거짓말인데. 저번 주도 양치기 소년.
진짜 오늘 어제 봤는데 진짜 난 태어나서 다리가 엿당황했어.
그 정도면
맛있어요? 너무 한다.
응. 못 먹고 있어요.
까까머리.
자, ASMR 좋아하잖아.
근데 이게 그죠? 장난의 소리가. 여기 양상추 그릇에 안 들리겠다. 심지어 그때 비니 쓰고 있었는데. 틴이 대단한데?
역시.
잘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해명해주세요. 제가 계속 V앱 하자 그랬잖아요.
어제요?
아니, 계속 했는데 성화가 싫다 그래가지고 못했잖아요.
제가요?
너 나랑 하기 싫다고. 너 혼자 하라고.
에이티니가 오해하세요.
그래서 그저께 나 혼자서 홍모닝 한 거잖아.
그게 아니라 어제 홍중이가
오늘 아침에 그 콘서트 연습하기 전에 V앱을 같이 하자고 제가 얘기해가지고.
그래서 조금 일찍 나왔어요.
뭐야?
성화가 너무했네.
그리고 성화가 사는 거 똑같이 따라 샀어요.
아, 그러네.
응.
오늘은
너는 이걸 다 뽑아놓고 먹어.
제가 말했죠. 저 에이티즈 중에서 제일 많이 먹어요.
아니, 어떻게 먹은 거야? 이 정도 있었는데?
별 산 라면을 마셨어. 아니에요, 먹은 거예요.
이거 어떻게 먹은 거야? 아니, 나 너처럼 두 번도 못 먹겠다. 왔어요. 왜 도착했어요?
밥 먹어?
아니, V앱 하면서 밥 먹고 먹어요, 밥.
맛있겠다. 네?
응?
어?
인사 한번.
나 샤인머스켓 하나.
인사부터 드리세요.
안녕하세요. 왕뚜껑 대박. 시친 거예요?
네, 씻었어요. 홍중이가 열심히 씻었어요.
뭐 할 건데?
바이. 콘서트 때 봐요.
이제 뭐 할 건데?
저 뭐 할 거냐고요?
음.
그러게요.
밥 안 먹어?
밥이요? 안 되는데.
홍중이 천천히 먹으래요.
아, 너 따라 먹다 지금. 너가 너무.
응,
먹방이에요?
응.
지저분해졌어.
성아가 어제 라면 먹방을 보고 잤다 그래서.
맛있게 먹어요.
음, 밥 먹어.
안녕.
총 4명이 왔어요. 저거
그냥 웬만한 거 다 해봐가지고.
없다는 얘기네, 결국에.
아니요, 아니요, 있어요. 저 홍중이랑 놀이동산 가보고 싶어요.
어? 놀이동산? 아, 놀이동산 좋아하는데. 놀이동산 가보고 싶다.
약간 이게 오늘 메인 디시 같은데?
나 근데 나 삼각김밥을 좀 특이하게 먹어.
빨간쟁이네. 근데 그렇게 먹으면 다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먹고 김을 뽑아서 이렇게 먹는 거야.
아, 뽑아서?
손을 씻고 와서 김을 찢어와.
연습생 때 두 번째 월평을 봤을 때 회사에서 들어오고 이제 그 이상한 가운 같은 거 입고 블랙 레자 같은 그거 입고
음, 음. 첫 월평 그거.
첫 월평 보고 그 다음 월평인가 그게?
음, 맞지, 맞지.
다다음인가 해서 그냥 제스처랑 이런 거 다 똑같이 해서 월평 봤어요. 그리고 이제 딱 끝이 났는데 그때 첫 번째로 이든 형이 그 저희 리얼리티 때 해적 안무를 저희가 짰잖아요.
응, 응,
근데 이제 대부분 Beat Me Up, Beat Me 이건 우영이가 짠 걸 알더라고요.
음.
근데 실은 그때 우리 근데 저 대부분 다 외워요.
성화랑 밤새야겠다.
그래서 막 랩 파트 하는 것도 다 따라 부르면서 무대하고 그래요.
자, 해적왕.